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특선급 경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특선급 경주가 대부분의 경주에서 축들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13경주가 약간의 그 경합 경주가 형성이 되었습니다만 그래도 강축이 있기 때문에 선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관심 경주 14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먼저 12경주 권승철 기자님께서 간략하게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봐 주시겠습니다.
예, 이번 유태버 기아 가벼워지면서 적응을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동네 북으로 전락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그래도 전일 한 바퀴 선행 타이밍 나쁘질 않았습니다.
네.
이번 경주도 경제 주도권 잡아 나갈 것 같아요.
그렇죠.
유태벅이 힘을 쓴다면 아무래도 동기생인 7번 홍영기가 밀착 마크에 나가려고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점 말씀드릴 수 같긴 한데 홍영기 쉽게 따라갈 수 있는 분위기는 아니죠.
네네.
지난해 차 이어서 박일호, 금일도 이번 회차도 적극적으로 들이대고 있다는 점에서 홍영기가 밀리던 박일호가 밀리던 둘 중에 한 명은 차결을 밀려날 수 있다는 점에서 아무래도 경주를 이끌어 나갈 유태벅이 유리한 입장에서 경주를 펼쳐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뭐 6번과 7번 안에서 해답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6번과 7번의 2차권 진입을 한번 기대를 걸어봐 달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광명 특선급 13경주 이번 경주는 5번 이영구가 강자로 나서고 있습니다만은 사실 도전 상대들은 수도권 연대 3번 김동관이라든가 4번 신은섭, 6번 정종진의 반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5번이 이들과의 공조를 이루면 모르겠습니다만 정면대결에 나선다면은 이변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신중하게 접근하시는 전략이 필요할 텐데요. 넬스 기자님, 6, 5번과 그리고 수도권의 경쟁 상당히 치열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일단 뭐 강자들이 뭐 타협에 나선다면 안정적으로 경주가 마무리될 수도 있겠지만은 5번 이영구 선수는 경상권 연대인 2번 강진남 선수와 또 수도권 선수들은 3번 김동관이라든지 6번 정종원, 4번 신우섭 선수가 뭉쳐 탈 수 있기 때문에 앞선에서 힘대결 양상으로 경주가 전개될 수도 있는 경주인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네. 그렇죠.
이러한 그림으로 경주가 전개된다면은 저는 직선 반격에 나설 수 있는 1번 박건비 선수가 배당을 만들어낼 수도 있는 경주인 것 같은데 1번 박건비 선수가 얼마 전 1월 4일이었습니다.
네네.
광명 결승 경주에 출전해서 수도권 선수들 3명을 상대로 막판 외선 반격에 나서면서 우승권 진입까지 성공시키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죠. 네네.
뭐 추입력 하나만큼은 뭐 출전 선수들 중에서 뭐 내노라는 선수들 중에서도 거의 뭐 top class 선수라는 점에서 이번 경주 이번 박건비 선수도 집중력을 발휘해 나갈 수 있는 편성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1번 박건비 선수. 전일 경주에서도 강자들이 앞선에서 다투는 틈을 타서 외선 추입을 성공시키면서 우승을 가져갔던 선수입니다. 그만큼 1번 박건비의 주특기는 앞선에서 싸울 때, 타 선수의 앞선에서 싸울 때, 특히 3, 4코너에서 혼전 양상으로 경기가 진행이 될 때 외선 추입을 성공시키는 사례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수도권이 앞선을 장악하고 또 경상권과 그리고 노태경도 경상권 이영구하고 친분이 있기 때문에 외선 반격을 꾀할 때 엎치락 뒤치락 하다 보면은 앞선이 상당히 혼란스럽게 진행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1번 박검이 가만히 기다리고 있다가 외선에서 3단 저측이라든가 직선 추입 승부수를 띄운다면 어부지 우승 또다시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경주가 아닌가 생각을 가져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13경주 배당 가능성까지 살펴봤고요. 지금부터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경주입니다. 14경주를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스포츠 서울배 대상 경주의 우승자입니다. 7번 김주상 선수가 강축으로 포진하고 있는 그런 경주입니다. 대타로 출전하고 있습니다만은 최근 기세가 워낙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7번 김주상 무리 없이 오늘 경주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제는 이제 7번 김주상이가 13기 동기인 3번 이용희를 챙겨줄 수 있느냐, 아니면은 자력 능력을 갖추고 있는 5번 이정우 선수하고 전법적인 타협을 이룰 것이냐. 사실 후차권에서는 5번 이정우나 3번 이용희 선수로 압축을 해볼 수 있는 그러한 경주가 아닌가 생각을 가져볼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주력 선수는 권승철 기자님께서 설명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뭐 김주상이 후미에다는 아무래도 이용희를 붙일 것 같은데 전일도 초조부담 이용희가 나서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네,
경주를 거의 뭐 포기하다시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용희, 달아줘도 따라간다는 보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 점 때문에 아무래도 이종희 강공 승부 기대해 볼 수 있는 경주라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최근 일요 경주 때 이정우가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여줬죠.
그렇죠.
전일도 시속감 나쁘지 않았어요. 김주상 연이틀 푹 쉬다 나왔기 때문에 무리하게 죽기 살기로 저치기까지 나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이정우의 선행감만 좋다면 김주상이 몰가면서 타이밍 짧게 가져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얼마 전 인터뷰에서도 김주상이 두리뭉실하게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순리대로 풀어나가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정우의 선행감이 좋다면 김주상 넘어설 리 없습니다.
네, 그렇죠.
짧게 가져가는 경주전 펼쳐나갈 수 있다는 점에서 7번, 5번 적극적인 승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앞선에서 끌어줄 만한 선수들 6번 이호나 1번 김재욱 선수처럼 일단은 앞만 보고 달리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5번 이정우 선수가 저측이 타이밍을 잡아나기가 그만큼 수월하고요. 전일 김동환 선수도 이정우의 능력을 알고 끝까지 기다렸습니다. 외선에서 저측을 나서려고 하다가 이정우 선수의 스퍼트가 좋다 보니까 끝까지 기다렸다가 직선에서 간신히 추입을 했어요. 그만큼 5번 이정우 선수 컨디션 너무나 좋습니다. 7번과 5번의 동반 입상 기대를 걸어볼 수 있겠고, 만약에 5번 이정우가 길게 간다면 그때는 뭐 지켜주고 싶어도 못 지켜주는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겠죠. 그때는 7번의 뒤를 따를 3번 이용희 선수의 착승권 진입도 가능할 수 있는 경주인데, 나 기자님, 3번 이용희 선수의 마크의 집중력 요즘 들어서 조금 떨어지긴 했습니다만은 저력 있는 선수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3번 이용희 선수 추입력은 다소 떨어지는 선수인데 마크력 하나만큼은 아직까지도 충분히 발휘해 나갈 수 있는 선수입니다.
네네.
일단 금일 같은 경우는 연내 세력들도 많기 때문에 3번 이용희 선수가 7번 김주상 선수의 뒤를 막혀 나간다면은 특별히 건드릴 만한 선수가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또 몸싸움 능력 갖추고 있죠.
네네.
그렇기 때문에 7번이 5번을 크게 넘어설 경우에는 3번 이용희 선수 무난히 착승권 진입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7번 김주상 선수가 이번 올해 동계훈련을 주로 광명에 자주 와서 간간히 훈련을 했기 때문에 그 수도권 선수들과 또 유성팀 선수를 자주 봤죠. 3번 이용희 13기 동생인 3번 이용희 선수를 7번의 노골주로 챙긴다면 7-3 가능성은 조금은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전략은 7번, 5번, 7번, 3번입니다. 이 중에서 7번, 5번 쪽에 주력을 해주고요. 7번과 3번은 차선책으로 방어하는 전략이 필요하다는 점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특성급까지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봤습니다. 오늘 일요 경주 날씨가 상당히 따뜻할 것 같기 때문에 추입형 선수들 그리고 나이가 어린 선수들이 선을 펼쳐나가지 않겠는가. 배당을 노리더라도 컨디션 좋은 나이가 어린 선수들 중심으로 해서 배당 공략을 한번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는 내일 6640 현장 속보, 6543 현장 속보, KR레이싱 경로플 현장 속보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현장에서 다시금 호흡을 맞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현장에서 좋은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